안녕하십니까. KRX Futurestar 파도팀의 파생상품 읽어주는 남자 이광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녹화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원래 이제 제가 대면에서 칠판에다가 글을 쓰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번에는 좀 엑셀을 좀 활용해서 영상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녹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 이 파생상품을 좀 활용해서 포트폴리오를 어떤 식으로 구축을 하면 되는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그냥 책만 읽고 그러는 것보다 실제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숫자로 보는 게 좀 더 와닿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고, 이 데이터들은 에프엔가이드의 데이터 가이드라는 툴을 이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뽑았습니다. 보시면 삼성전자, 엘지에너지솔루션, 포스코, 케이비금융, 하이브, 그리고 코스피 이백의 선물가랑 종가 데이터를 뽑았고 이거를 수익률을 계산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수익률 계산한 걸 바탕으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주고 이 관계, 상관관계를 이제 계산을 해준 겁니다. 이거를 왜 계산을 해줬냐? 이 투자론에 이제 마코위츠 포트폴리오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효율적 포트폴리오를 만듦에 있어서 위험을 최소화하는 이제 최소 분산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함에 있어서 이런 데이터들이 필요해서 이렇게 계산을 한 거고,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때 이 가중치를 계산하는 게 핵심입니다. 여기 이제 이미 저는 이 해찾기를 이용해서 가중치를 이미 구한 상태인데, 대충 해찾기에 대한 목표랑 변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면, 목표는 이 포트폴리오 표준 편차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거고, 값이 바뀌는 변수는 여기 있는 이 가중치 값입니다. 그리고 제한 조건은 이 가중치의 합은 일이며 이 가중치들은 일을 넘을 수 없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가정을 담았습니다. 일보다 이 가중치들이 작다는 거는 외부에서 돈을 끌어들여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수중에 있는 자기 돈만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가정을 담은 거고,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공매도가 없다라는 뜻입니다. 만약에 공매도를 한다고 하면은 가중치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제 공매도는 없다를 가정을 해-, 하고 자기 수중에 있는 돈만 투자를 한다라는 가정을 담았을 때 위험을 가장 최소화하는 포트폴리오를 이제 계산을 한 가중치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계산한 거에 있어서 이 선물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놓고 그렇게 이제 계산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구했습니다. 이 시초가는 아까 데이터의 이제 처음 값이고 매도가는 일 년 이후에 이 종가로 보시면 됩니다. 보시면 대체로 주가들이 많이 오르고 이 선물도 많이 올라서 전체적으로 좀 수익률이 좋게 나온 것 같은데, 이거를 바탕으로 포트폴리오의 현재 가치를 계산을 했습니다. 이 처음에 이제 오억 원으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쭉 내려가 보면은 거의 한 팔억 정도로 이제 마무리 짓는 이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이제 시계열로 이제 보여준 거고, 이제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이제 선물 투자를 추가적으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 포트폴리오에 변화가 생기는가를 이제 보게 될 건데, 우선은 이 가중치는 그대로 두고 갑니다. 가중치는 그대로 두고 여기 이제 선물만 여기 추가해서 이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최적 포트폴리오 계약수부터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, 이 식은 이 베타 값 곱하기 주식 포트폴리오의 현재 가치 오억 원, 그리고 선물 하나의 계약의 가치인데, 이 선물 하나의 계약은 이 시초가에다가 이제 이십오만 원을 곱한 걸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베타는 여기 이제 계산을 해봤는데 영 점 구일, 그러니까 이 다섯 개의 주가의 포트폴리오는 일에 가깝기 때문에 지수 선물과 많이 관계성이 좀 깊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이때 식을 계산을 한 게 계약수가 여섯 개의 계약이 나오니까 이 매수 계약수도 여섯 개로 해놓고, 그리고 이 지수 선물을 매수가 아니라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 헤지하는 용도로 선물을 매도를 하는 거지, 여기서 선물까지 매수를 해버리면은 롱 포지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위험을 줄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레버리지를 써서 좀 극단적인 수익을 보려고 하는 방식의 투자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위험을 줄이는 방식의 선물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이때 매수 총액 계산할 때는 위탁증거금률만 반영을 했고 유지증거금이나 이런 거는 좀 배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아무래도 지수나 이런 거 다 많이 오른 상태니까 종가 때의 숏 포지션이었던 선물은 당연히 수익은 마이너스가 될 거고, 그거를 반영했을 때 합계 수익률은 사십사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오십육 퍼센트 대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낮은데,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선물을 포함한 포트폴리오 가치를 계산을 했고, 그리고 이 수익률과 이 주식만 투자했을 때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낸 결과가 다음과 같습니다. 평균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일구 퍼센트, 영 점 일육 퍼센트, 일일 수익률이 이런 식으로 평균치가 나왔고, 분산이나 표준 편차도 선물을 포함한 포트폴리오의 가치가 좀 낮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위험을 좀 줄이려고 하는 투자를 했다 보니까 당연히 표준 편차랑 평균이 좀 낮게 나왔는데, 이 숫자들을 보시고 이제 투자자는 판단을 하면 됩니다. 영 점 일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좀 더 욕심이 나는 사람들은 그냥 주식만 투자를 하면 되는 거고, 아니다, 나는 좀 그래도 위험을 좀 감수하면서까지 하고 싶지는, 투자를 하고 싶진 않고 위험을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선물을 포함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면 됩니다. 네, 이어서 옵션, 네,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앞에 보이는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이 에스티, 그러니까 다음 기간에 주가를 예측할 때 쓰이는 기아 브라운 운동에 대한 뭐 식이긴 한데, 여기서는 이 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 거고, 그냥 이런 식으로 다음 기간에 주가를 예측을 한다 정도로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밑에 보시면 이 식이 이 위의 식을 그대로 가져다 놓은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 년 뒤에 주가를 예측을 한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, 이 식을 계산할 때 여기 알에프가 무위험 수익률인데 옵션의 가격을 계산할 때는 무위험 수익률을 사용을 하지만 주가를 예측할 때는 그냥 주식 수익률을 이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주식 수익률을 이용을 했, 해서 이제 계산을 한 거고, 그리고 그렇게 나온 결과가 이제 팔만 육천 원, 삼성전자 주가가 팔만 육천 원, 그리고 그때 이제 이십일 퍼센트 수익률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건데, 이거를 천 번 정도 반복 활동을 했습니다. 그거에 이 평균과 표준 편차, 그러니까 이 수익률과 이제 위험을 보면은 십팔 점 칠팔 퍼센트 그리고 삼십육 점 구공 퍼센트 정도의 수준에서 삼성전자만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과 위험이 이렇게 나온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, 옆에 보이는 이 value at risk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리스크 관리할 때 내가 겪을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상황을 고려를 하게 되고, 그때 이제 수익률을 보여주는 겁니다. 보면은 이 삼성전자가 이 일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가장 좀 최악의 상황을 겪게 되면은 삼만 원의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, 그리고 오 퍼센트는 이만 원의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정도로 이 값을 보고 아, 리스크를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 아니다라는 판단을 내리는 그런 숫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콜옵션에 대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해볼 텐데, 콜옵션의 행사가는 칠만 사천 원, 그리고 나머지 변수는 좀 동일하게 해주고, 콜옵션 가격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 제가 콜옵션 가격을 보고 그냥 그 숫자를 가져다 쓴 겁니다. 그때 이제 이 옵션 가치는 현재가의 콜옵션 가격을 더한 값이 되겠고, 주식 가치 뭐 계산하는 거 다 똑같습니다. 다만 이제 옵션 가치를 계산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 일 년 뒤 주식 가치와 그리고 행사가 이 둘 사이의 관계를 보면서 일 년 뒤 주식 가치가 이 행사가보다 높은 경우면은 이 옵션을 행사를 하겠죠. 그러면은 이 옵션 가치가 이제 그만큼의 숫자로 나타내 주는 거고, 만약에 일 년 뒤 주식 가치가 이 행사가를 넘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제 옵션은 행사가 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영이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죠. 마찬가지로 이거를 천 번 반복 활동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수익률과 위험은 사십일 점 삼일 퍼센트, 육십구 점 오구 퍼센트가 나옵니다. 지금 위험이 상당히 많이 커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커졌냐고 하면은 이 콜옵션을 매수하는 포트폴리오를 짰기 때문인데요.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콜옵션을 둘 다 사는 거니까 롱 포지션에 롱 포지션을 지금 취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좀 더 이 위험이 더 커지는 겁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만 투자를 했을 때보다 이 수익률과 위험이 둘 다 이렇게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이 위험을 좀 줄일 수 있냐, 이거를 이제 풋옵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풋옵션은 팔 수 있는 권리죠. 그래서 이 행사가 육만 팔천 원의 삼성전자를 팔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이제 옵션입니다. 그때 가격은 사백칠십 원을 가정을 했고, 마찬가지로 지금 옵션 가치는 현재가에 풋옵션 가격을 더한 거고, 그리고 일 년 뒤 주식 가치가 지금 오만 삼천팔백사십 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육만 팔천에 팔 수 있는 이제 풋옵션의 권리가 행사가 되면서 이 옵션 가치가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이 일 년 뒤 주식 가치와 옵션 가치를 더하면은 이 포트폴리오 가치가 이제 계산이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이 수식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, 마찬가지로 천 번 반복을 했을 때 나오는 이 수익률과 위험은 이십일 점 오사 퍼센트, 그리고 이 삼십일 삼십일 점 팔사 퍼센트의 위험, 그러니까 이 주가만 했을 때보다 지금 보시면은 위험은 낮은데 이 수익률은 되려 좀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풋옵션을 같이 이제 사게 된다면은 좀 더 위험을 좀 다루는데 효과적으로 이 활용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옵션을 살 때는 이런 식으로 너무 극단적인 수익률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좀 리스크를 좀 줄이는 용도로 이 옵션을 접근하는 게 좀 더 현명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로 마치면서 이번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